존경하는 구리시민 여러분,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. 겨울나무는 봄에 태어날 생명을 품고 있습니다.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땅속의 양분을 끌어올려 새 봄을 맞이할 준비로 밤낮 없이 바쁩니다. 다시 가야 되겠다. 중간에 한번 씹혔습니다. <clears throat> 존경하는 구리시민 여러분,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. 겨울나무는 봄에 태어날 생명을 품고 있습니다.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땅속의 양분을 끌어올려 새 봄을 맞이할 준비로 밤낮 없이 바쁩니다. 저희 구리시의회도 구리 시민의 대변인으로서 2024년을 따뜻한 봄날로 만들어가기 위해 시민과 함께하며 지난 한 해 열심히 일해왔습니다. 시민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깊은 관심과 아낌없는 성원 덕분에 더 열심히 일할 수 있었습니다. 2024년 푸른 용의 해에는 시민 여러분이 꿈꾸며 계획한 일들을 이루어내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또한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행복한 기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그 여정에 구리시의회가 늘 함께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, 다가오는 설 명절에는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과 함께 오손도손 대화 나누시면서 따뜻한 정 나누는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즐겁고 행복한 설 연휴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네.